안녕하십니까? 지금부터 스트리밍 실시간 더빙 시스템 설명을 진행하겠습니다. 스트리밍 더빙 시스템은 인터넷 방송을 도와줄 수 있는 도구입니다. 현대에는 외국인과 많은 교류가 있습니다. 이는 인터넷 방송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렇지만 우리는 언어의 장벽에 막혀 외국인 방송인의 방송을 볼 때 편집된 영상을 보곤 합니다. 그래서 저희는 서로 다른 국적의 시청자 및 방송인들의 소통을 위해 시스템을 고안하였습니다. 이는 기존의 시장에 없던 시스템이며 새로운 시장의 가능성도 열어두었습니다. 먼저 전체 시스템을 요약해 드리겠습니다. 방송인이 설치한 캠과 마이크를 이용하여 십 초 간격으로 녹화를 진행합니다. 마이크로 녹음된 음성은 voice task를 진행합니다. Voice task의 산출물과 캠 녹화를 서로 합치게 됩니다. 최종 산출물을 이용하여 사용자가 방송 송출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. 각 task는 십 초씩 계속 반복되어 진행됩니다. 구성을 간단히 보겠습니다. 캠과 마이크는 외부 에이피아이가 아닌 파이안노트를 이용하여 실시간 delay를 줄였습니다. 캠과 마이크는 각각 십 초씩 반복되어 저장됩니다. Voice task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Voice task는 화자 분리 에스티티, 기계 번역 티티에스, merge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화자 분리는 파이안노트, 에스티티는 Whisper 에이아이, 기계 번역 및 티티에스는 지씨피를 사용합니다. 각 산출물은 다른 작업에도 적용할 수 있으며 각 작업의 산출물들은 따로 저장됩니다. 최종적으로 병합까지 끝나게 되면 유저가 사용할 수 있는 도구를 이용하여 연속적으로 재생됩니다. 다음은 시스템 구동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아래 세팅을 보겠습니다. 화자의 말을 어느 언어로 번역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화자가 몇 명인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캠 설정입니다. 컴퓨터에 설치된 캠을 선택합니다. 캠이 선택되었으면 Start Recording을 눌러 진행합니다. Voice task 진행 중 지유아이를 키게 되면 사용자가 방송할 수 있는 창이 생성됩니다. 다음은 더빙이 적용된 짧은 예시입니다.
Korea University of Technology and Education. Korea University of Technology and Education. Let me explain where I work.
In nineteen ninety-two, the Ministry of Employment and Labor received full support from the government.
해당 창을 이용하여 방송인들은 방송을 할 수 있습니다. 다음처럼 방송 송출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방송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